헝그리앱 TV.
광활한 바다에서 펼치는 새로운 이야기죠. 하반기 기대작 중 하나인 대항해시대5 모바일이 사전등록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일본 게임사 코에이 테크모 게임즈가 개발한 대항해시대5 모바일은 웹게임 웹삼국지 시리즈, 무극, 대항해 시대 등을 서비스해 유명해진 간드로메다가 서비스를 맡았는데요. 16세기 유럽의 대항해 시대를 배경으로 한 시뮬레이션 게임 대항해 시대의 지적 재산권을 활용한 첫 모바일 게임 대항해 시대 5 모바일, 1999년 대항해 시대 4가 출시된 이후 15년 만에 탄생하는 모바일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항해 시대 5 모바일은 PC 원작 게임의 세계관에 우리나라 이용자들이 쉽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편의성 기능을 담아낸 것이 특징인데요. 온라인 버전과 같은 탐험, 교역, 해전 컨텐츠를 즐길 수 있지만 모바일 기기에 특화된 이용자 간 1대1 대결, 실시간 채팅 시스템 등도 함께 지원됩니다.
기존에 있는 그 PC 버전이나 온라인 버전에서는 있지 않았던 유저 대 유저의 어떤 그런 전투 시스템을 저희가 채용을 했고요. 서버별로 유저의 1대1 ladder 시스템이 그 랭킹, 그러니까 랭킹 시스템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들고요.
한편 사전 등록 시작과 함께 대항해 시대 5 모바일은 한국 출시 기념으로 출시 후 7일 내에 접속할 경우 한정판 이순신 카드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동안 기존 시리즈를 통해 한국형 항해사를 등장시킨 적은 있지만 실존 인물의 추가는 이번이 처음으로 팬들의 관심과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한국 역사에서 바다와 배를 대표하는 가장 유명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순신 장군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국내 유저에게 대항시대 5 모바일이 출시됐을 때 꼭 제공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코에이사 측에 강력하게 어필을 했었고요. 그 결과 저희가 이순신 카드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협의가 됐습니다.
사전 등록을 시작으로 막바지 출항 준비를 마쳤는데요. 유난히 더운 올여름 대항해 시대 5 모바일과 함께 푸른 바다를 통해 전 세계를 누벼보시는 건 어떨까요?
헝그리앱 TV.